지금 가톨릭입니까?
네네.
아, 응?
한 40년 믿었습니다.
40년?
네.
40년 동안 가톨릭 했다는데, 이제 옷만 바꿔 입으면 수녀같이 생겼네.
그래서 저희 집에서
그 남편이나 아들은 없다고 생각해요. 없다고 생각하라고. 본인이 그냥 수녀 하면 되지 뭐 그거 뭐. <laughs> 그걸 없다고 생각하고 신경도 쓰지 마세요. 나한테 오는 사람이 많거든, 가톨릭이. 그런데 가족들은 그 아무나 이렇게 나하고 인연이 되는 게 아니고, 또 우리는 빠지는 게 아니라 자유야, 자유.
네.
알겠죠? 성당에 다니면서 나한테 오는 거니까 자유잖아. 우리는 어디 빠지고 있는 게 없어요. 교회 다니는 사람은 교회 다니면서 오잖아. 그죠? 근데 다른 종교들은 나하고 다른 게 거기만 다녀야 돼. 우리는 그런 게 아니야. 그 젊은이들이 가족이 말을 잘못하는 거야. 허청재한테 가서는 허청재를 만나는 거지. 그분이 하늘에서 왔으니까 그분을 만나는 거지. 그 종교를 무시하는 건 아니잖아. 맞아, 맞아. 그리고 여기는 종교가 아니죠. 그죠? 종교를, 전 세계 종교를 만든 자가 위에서 와 있는 거지. 그 종교 일은 있게 놔두는 거야. 아버지가 있다 해서 여러 명의 자식을 없애버릴 수가 있나? 그래, 안 그래요? 카톨릭도 있어야 되고 기독교도 있고 불교도 있고 다 있지만 그것이 그 사람들이 추앙하는 자가 직접 와 있는, 여기는 직선 라인이 맞아, 맞아. 예.
목사님 말씀처럼 이렇게 이해를 잘 하면 되는데 유튜버라도 저희 남편은 잘 보고 이해를 합니다.
예. 아, 남편은 좀 이해를 하는구나.
네, 갔다 오라 하고 하는데 자녀들이랑.
자녀들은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. 가만 놔둬버려야 되는 게, 자녀들은 내가 노래로 다 장악해놨어, 전부 앞으로. 예? 그러니까 복잡한 이야기는 할 필요 없어, 자식들한테는. 허경영 노래 그거 괜찮더라 그러면 돼, 그냥. 그리고 어머니가, 야, 허경영 노래 그거 하나만 좀 가르쳐주라. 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어? 하나만 좀 가르쳐주라. 이러면서 자식들하고는 깊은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돼. 알겠죠? 예?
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